안녕하십니까, 청도야로입니다. 어, 지금 장마라고 하지만은 요즘 일기예보가 어, 일정하지가 않습니다. 아, 장마비가 이, 삼 일 이상 계속 지속되지 않는다면은 관수나 액비 어, 수시로 어, 내보내 주시기를 어, 제가 권해드립니다. 지금부터는 고추들이 어, 살이 통통하게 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오 일에 한번 액비를 내보내 주셨다면은 어, 적어도 삼 일에 한 번씩 어, 액비를 어, 계속 내보내 주시기를 제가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요즘 칼슘 결핍으로 어, 고생하시는 분들이 어, 좀 많이 계십니다. 지금 칼슘 결핍이 발생하였다고 어, 엽면시비나 관주 지금 내보내시면 어, 늦었습니다. 이 칼슘은 물과 함께 이동해야 되는데 어, 지금 칼슘하고 아무리 많이 주셔도 어, 한 달 뒤에나 그 효과를 봅니다. 고추 정식 후부터는 꾸준하게 어, 칼슘 어, 관리를 어, 해 주셔야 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칼슘 결핍이 지금 왔다면은 어, 제가 거기에 대한 대처 방법을 어, 지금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어, 고추들이 어, 이렇게 지금 어, 붉게 어, 익어가고 있습니다. 어, 고추들이 익어가기 시작하면은 어, 이제 해줘야 할 일이 있습니다. 고추잎을 제거하고 어, 곁순 솎아주기를 좀 하셔야 됩니다. 어, 고추잎을 제거하고 곁순, 곁순을 솎아주는 어, 이유에 대해서 제가 어, 잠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지금 보시다시피 이 고추 잎들을 지금 꽉 우거져 있습니다. 어, 이 상태에서 방제를 아무리 하셔도 고추잎이 막혀서 어, 방제 효과가 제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담배나방 피해가 와도 어, 약이 안 먹혀 들어갑니다. 어, 그래서 담배나방 잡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두 번째는 아랫부분에 고추잎들이 없어야 바람이 숭숭 들어가고 약이 잘 먹히기 때문에 탄저가 오지 않습니다. 세 번째로 이 고추잎을 제거하시면 햇빛이 잘 들기 때문에 어, 고추가 어, 빨리 붉어집니다. 네 번째, 고추잎과 필요없는 곁가지를 솎아주시면 어, 순무지가 오지 않습니다. 순무지가 오는 이유는 다분지에서 처음에 너무 많은 과를 달고 곁가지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어, 순무지가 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모든 곁가지를 다 제거하고 한 가지만 올라간다면은 어, 순무지 절대 오지 않습니다. 이 한 가지만 올라가면은 고추나무는 오 미터도 넘게 키울 수 있습니다. 순무지가 오고 탄저가 오고 모든 병충해는 다분지에서 옵니다. 수직 재배를 하시면은 병충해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고추나무를 삼 미터까지 키우는데 어, 순무지가 온다는 거는 어, 말이 되지 않습니다. 자, 구독자님들, 어, 칼슘 결핍이 오신 분들 어, 지금 어, 이렇게 해주시면은 어, 칼슘 결핍을 어, 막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고추잎을 제거하는 어, 방법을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를 보시면은 어, 지금 이렇게 어, 바람 들어갈 구멍이 없을 만큼 지금 빽빽합니다. 이대로 놔두시면은 어, 방제를 해도 방제가 잘 되지 않기 때문에 어, 담배나방 잡기도 상당히 힘들고 어, 결국은 어, 탄저에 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 고추가 어, 짙은 파랑일 때 어, 고추잎을 어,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짙은 파랑이면은 고추가 더 이상 살이 찌지 않고 이제 이걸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부터는 어, 이 고추잎의 어, 역할은 어, 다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짙은 파랑을 찾으셔서 고추잎을 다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아랫부분부터 고추잎을 한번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고추잎은 있는데 어, 고추가 없습니다. 어, 이런 것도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고추잎을 다 제거하시고, 자, 구독자님들 여기 잘 보이실지 모르지만은 이렇게 필요 없는 곁가지 있습니다. 지금 이 곁가지는 어, 이 속에서 그늘도 지고 어, 저 위에까지 올라가지도 못하는 겁니다. 어, 이런 걸 어, 그 제거를 해 주시면 됩니다. 어, 이런 곁가지들을 몽땅 제거를 해 주시면 됩니다. 어, 여기도 여기도 있고 지금 여기도 있습니다. 고추 옆에 달려있는 곁가지가 있습니다. 어, 이 곁가지는 어차피 저 위에까지 어, 치고 올라가지도 못합니다. 어, 이런 걸 빨리 이렇게 제거해 주시면은 어, 지금 달린 이 고추가 빨리 굵어집니다. 자, 여기도 지금 고추 옆에 이런 어, 쓸데, 쓸데없는 어, 곁가지가 있습니다. 어, 여기도, 여기도 이 고추 옆에 쓸데없는 곁가지, 어, 이런 걸 모두 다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 안에 보시면은 고추는 큰 거 달렸는데 이제 막 성장하는 어, 곁가지 있습니다. 어, 이런 걸 빨리빨리 제거해 주시면은 지금 달린 이 고추가 어, 빨리 굵어지고 이 고추는 칼슘 결핍도 어, 오지 않을 겁니다. 네, 저 위에까지 올라가지 못하는 곁, 곁가지는 어, 일찌감치 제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 조금 전에 빽빽하던 것과 어, 지금 한번 비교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제거해 주셔야 칼슘 결핍에 도움이 되고 탄저도 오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부터 고추 나무가 어, 쑥쑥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청양고추도 잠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양고추는 제가 그 한번 이래 솥금을 해줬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어, 지금 다 솎아내고 어, 이 사이사이 바람이 숭숭 들어가도록 어, 제가 이렇게 다 솎아 줬습니다. 이 나무는 아직 어, 겨순을 어, 솎아주지 않았습니다. 여기 솎아줬는 나무 어, 비교를 한번 해보면은 어, 지금 이 나무는 지금 바람이 숭숭 들어가고 약도 아주 잘 먹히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런 상태로 어, 올라가시면은 어, 이 고추나무는 삼 미터 이상은 무조건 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제가 아주 깔끔하게 잘 되기 때문에 탄저가 오지 않습니다. 청양을 솎아주는 방법도 어, 매나 똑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저 위로 올라가지 못하는 이런 가지들, 어, 이런 가지들 다 솎아 주시고 안쪽을 보시고 바람이 숭숭 들어가도록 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가지들을 어, 아깝다고 생각 마시고 어, 다 제거를 빨리빨리 해주시면은 그 나중에 저 상부 쪽에서 어, 고추가 굉장히 많이 달립니다. 이 가지도 저 위에까지 어, 치고 올라가지 못합니다. 어, 이런 가지들 어, 이렇게 이렇게 솎아 주시면은 바람도 숭숭 들어가고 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곁가지를 제거해야 되는데 어, 아랫부분에, 아랫부분에 어, 이렇게 고추가 달렸습니다. 어, 그러면은 어, 이 곁, 곁가지만 어, 요렇게 여기도 여기도 요렇게 어, 곁가지만 어, 제거해 주시면은 어, 됩니다. 고추 하나와 고추 이파리는 요렇게 놔두시면은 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어, 반대쪽에 어, 구멍이 이렇게 다 뚫려 있습니다. 해, 이렇게 해 놓으셔야 어, 고추 방제가 잘 되고 어, 탄저가 오지 않습니다. 이 고추나무의 특성이 있습니다. 이 고추나무는 수직으로 똑바로 잘 세워 주시면은 어, 고추나무가 한도 끝 없이 큽니다. 그러니까 고추나무를 삼 미터까지 어, 키우시겠다고 생각하시는 구독자분들은 고추나무를 똑바로 곧게 어, 잘 세워 주시면은 어, 고추나무는 어, 삼 미터까지 어, 무조건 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구독자님들, 이렇게 고추의 키를 키워서 어, 갈넣기까지 어, 대과를 수확하는 어, 마지막 단계 작업을 어, 제가 한번 설명드렸습니다. 대농하시는 분들은 어, 이렇게 못합니다. 어, 텃밭에서 한 삼백 주 이하 정도는 어, 이렇게 하시면은 한 주에 한 건을 어, 무난히 따실 수 있습니다. 아, 실전 고추 재배 갈넣기까지 시청하실 분들은 어, 여기를 누르셔서 어, 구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들 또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